어, 과연 어떤 차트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첫 번째 차트 키워드 한번 주세요.
뭐 있었지?
가지고 싶은 초능력 베스트 쓰리. 네.
야, 요거 누구든지 한번 생각해봤어요.
진짜로.
아, 예.
나, 나도 있었어요.
어, 어, 뭐예요? 일 등 뭐예요?
같은 거예요.
아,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아, 역시 똑같구나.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아, 똑같네.
똑같습니다. 네.
아.
자, 아. 자, 어, 먼저 쓰리부터 한번. 네.
별로 안 보이고 싶지 않아요. 난 여러분에게 보이고 싶어요.
아, 투명인간?
예, 투명인간 싫어요.
아, 네.
예.
보이고 싶다. 네.
보이고 싶어요. 예.
자, 과연 뭘까요, 여러분? 네. 어떤 거요? 순간이동, 또 타임머신.
어, 또.
어, 타임머신.
아, 타임머신이 초능력이 돼.
어, 타임머신.
아, 어, 어, 갈 수, 그럴 수 있겠네.
뭐 과거로 돌아갈 수 있고 뭐 그럴 수 있는 거니까. 네, 네.
어, 생각도 못했네.
또, 네.
어.
어떤 거요?
분신술.
폭신술.
날 또 똑같은 애를 계속.
아, 분신술.
보내는 거야, 그냥.
분신술. 야,
분신술 써갖고 여기 막 계신 분들한테 다 입혀가 있는 거야.
오, 최고다. 아, 지금 네, 이 안에 한 칠백 분 계시거든요.
와, 생각도 못했어. 와.
손호영이 칠백 명 옆자리에 생일 파티다. 네, 아니면 나중에 한 이만 명 만들어서 네, 부산에서 동시다발로.
아, 그 나중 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네, 네, 아 근데 분신술.
야, 분신술, 야, 어.
네, 발음 잘해야겠네요. 네, 분신술. 네, 자, 또 있나요?
분신술.
네, 어떤 거요? 슈퍼맨.
아, 나르는 거, 하늘을 나르는 거.
아, 그래요.
아, 맞아, 맞아.
자, 네,
어? 투시를 왜요?
투시.
내가 좋은 게 뭐예요?
아, 제가
투실에서 좋은 게 뭐예요?
투시는 좋은 거요?
투실에서 시험지 답안 볼 수 있다.
아, 아니, 투시의 제일 좋은 거는 어, 손호영의 인이어가 어딘지 알 수 있어요.
뭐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안 돼.
네, 음, 그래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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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그러면 삼 위부터 한번 볼까요? 삼 위는요? 자, 참고로 손호영 군이 마음대로 네, 정한 겁니다.
내 마음대로 정한 겁니다.
네, 힐러.
어, 저 힐러면 초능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정말 뭐든 고칠 수 있는 거예요.
와.
어딜 아픈 데든 뭐든. 그래서 어 진짜 정말 이 세상이 얼마나 밝아지겠습니까? 예, 그렇죠?
어. 근데 이미 힐러 아닌가요?
예. 어, 나는
그냥 손호영이 웃어주면 그냥 힐러 아닌가?
나는 나는 킬러 킬러. 살인미소 킬러 킬러.
아, 여, 여심 저격수.
나이가 드니까 이게 막 던져, 막 던져.
저격수. 네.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 킬러의 모습. 자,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게 내가 제일 힘들어하는 거예요. 난 계속 웃고 있는데 뭘 더 웃으라고 어떻게 더 웃어요.
아니, 이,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아, 이런 거 있잖아. 하나, 둘, 셋. 아, 와, 아, 네. 와.
저기, 저 죄송한데 혹시라도 찍으신 분들 소장하세요.
네.
개인 소장. 저 진짜, 제가 진짜,
아, 저기, 저기에, 저 안, 안 됐다고. 제가 좀 비켜, 비켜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진짜 내가 너희들이니까 한다, 내가 진짜.
아, 네. 지금 손호영 군이 사랑의,
아우, 정말. 저 진짜 어디 가서 이거 안 해요. 예.
사랑의 총알을 쐈잖아요.
네.
네. 네. 어, 이쪽에.
그래요. 마음껏 하세요. 예. 다 해드릴게요. 다 해줄게요.
네, 오늘, 네, 오늘 생일파티 손호영 군의 내 맘대로 차트. 네, 아, 좋습니다. 네.
그래, 그래.
아, 네. 그래, 그래. 아하, 좋습니다. 네. 아, 지금 사랑의 총알이 필요 없는 게 뭐냐면 저기 대포 카메라가 있어요. 더 큰, 네, 총알을 네, 대포 카메라로 담았습니다. 자, 아, 여러분께 이미 힐러의 모습을 이미 능력 갖고 있네요, 진짜.
아, 진짜 고치고 싶어요. 근데 진짜 아픈 게 있으면 정말 고쳐보고 싶어요.
네. 어, 손호영 씨가 앞으로 뭐 연기도 그렇고 또 방송활동이라든가 노래로서 네, 우리들의 마음을 더 많이 치료해주고 네, 그 다음에 또 많은 국민께 희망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갑자기 이렇게 훈훈하게 갈 거예요?
네.
너무 훈훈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야 아름답죠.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육포예요? 알겠습니다. 계속. 아니, 오늘 아니 의상이 탐앤탐스인데? 네, 알겠습니다. 자, 자, 다음 네. 가지고, 싶, 어, 가지고 싶은 초능력 베스트 이 위 한번 볼까요? 자, 손호영이 정했습니다. 이 위. 아, 음, 네.
이거죠. 아, 이거죠. 그냥 날아다니는 거죠. 자유롭게.
이렇게
예. 이거, 이거, 원래는 이게 일 위 정도 됐었는데, 어, 일 위가 이거보다 좀 더 좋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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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좋아서 어디 가고 싶어요?
이걸 이 위로 했어요.
하늘의 나라
어디 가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냥 위로 올라가고 싶어요. 떠, 예, 떠다니고 싶어요.
위로 떠나시고 싶어요.
제가 물속을 좋아하거든요.
네.
그, 물속 안에 잠수해 있으면 약간 그 뭔가 무중력 같은 게 떠있는 느낌이 나요.
음.
그래서 전에 잠수 촬영하다가 한 몇 시간을 그 안에 있다가 온몸이 다 불은 적이 있었어요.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어.
예, 근데 그 정도로 한번 꼭 한번. 근데 비행기 싫어합니다.
어, 비행기 싫어하고. 네.
비행기 공포증이 있어요.
그러니까 고속 저 비행기 탈 때마다 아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내 진심이 나와서 큰일 났네. 이게 어 하지 마세요. 그 비행기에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예전에 비행기 너무 그 안 좋은 비행기를 한번 타봐갖고 그때 막 도착을 했는데 막 사람들이 할렐루야 외치고 난리 난 적이 있었어요.
음. 아, 그때, 어. 어, 어.
아 정말로 이게 너무 심하게 사고가 날 뻔해서.
네.
근데 그 이후로부터가 그게 한 벌써 한 십몇 년 됐는데 비행기를 탈 때마다 각오를 해요. 오늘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겠구나 하고 각오하고 타요 항상.
아, 약간 그런 트, 트라우마가 있구나.
그래서 예, 트라우마가 있어요. 예.
네. 어, 근데 정말 하늘을 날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그 섭섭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있는 분들은 아까 날짜를 보니까 마침 보니까 공항에 나가신 것 같으신데 나중에 하늘 날면 공항 안 갈 거 아니에요. 집에서 아예 미국 가야지. 슉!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네.
어, 아니 뭐, 예. 예? 가, 같이 날아요. 네, 비행기 타고 옆에 가고 있으면 창문으로 이렇게
<laughs>
안녕 이러면서 막, 예.
네, 지금 중간에 오신 분들은 우리 미친 줄 알겠다. 네, 중간에 오신 분들 꼭 옆에 있는 분들 얘기 좀 해주세요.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자, 대망의 일 위! 손호영이 갖고 싶은 초능력 일 위는 뭘까요? 네, 바로 이야! 아까 있었어요.
확실히 예, 예.
네.
같은 거라면서요.
저는 이거 아닌데.
그거 뭐였어요? 뭐였어요? 뭐였어요?
난 투시 있었어요. 네.
아, 투시로 뭐가 좋은 거예요 도대체?
네. 그냥 궁금한 게 많아서 그래요. 네.
아무튼 예, 순간이동하면 생각해보자고.
네.
그냥 그냥 딱 순간이동하면 어디든지 그 순간에 갈 수 있잖아요.
갑자기.
그래서 누가 위급하다 그래도 갈 수 있고, 막 보고 싶으면 갈 수 있고, 막 어 뭐 그렇잖아요.
네.
예.
네? 뭐? 저 죄송한데 개인적인 나중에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오늘 뭐 일 대일 얘기하지 마시고 제발 앞에서 말 좀 시키지 마시고.
아, 근데 여러분들은 순간이동 갖고 싶지 않으세요? 어. 아, 그냥 초능력이니까. 예. 초능력은 솔직히 미안한데 하나라도 갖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초능력.
네. 순간 이동하면은 어, 나중에 스케줄 갈 때도 편하시겠네요, 진짜. 딱, 딱. 어, 좋다.
그럼요. 아니 왜냐면 시간 맞출 필요도 없어요. 우리 늦게까지 있다가 차 끊겨도 돼?
네.
아 있다가
좋다, 좋아. 좋아요, 좋아요. 자, 어, 그럼 오늘 손호영의 단독 콘서트는 하루에 한 오십 번 할 수 있겠네요.
얼마든지요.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아, 손호영이 갖고 싶은 이 능력들은 다들 보니까 본인을 위해서 갖고 싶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 쓰고 싶은 능력이네요.
그지? 반반 반반. <laughs> 반반 반반.
네.
예.
자, 호이스 내 맘대로 베스트. 네, 갖고 싶은 초능력이었고요. 자, 다음 어, 랭킹은